안녕하세요, 스톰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지금 시간 6시 20분인데요. 47번 국도 안에서만 거의 라이딩을 즐겼어요. 오늘은 외모고수님과 포천에서 활동 중이신 우리 할리 형님들 인제 쪽으로 한번 투어를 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촌 만남의 광장을 가기로 했는데요. 조금 늦었네요. <laughs> 그래도 안전하게 만남의 광장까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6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4시 반부터 눈이 떠진 거예요. 네. <laughs> 아이가 소풍 가는 것처럼 마음이 좀 설레이더라고요. 그래요. 어차피 늦은 거 천천히 가겠습니다. 뭐 1, 2분 늦는다고 <laughs> 죄송한 이야기지만. 아, 지금 형님 전화 왔습니다. <laughs> 혹시나 해서 전화하셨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죄송하네요. <laughs>
아, 무적스톰.
그동안 보았던 그림하고는 약간 다르죠. <laughs> 만세가 많습니다. 역시 할리는 만세인가요? <laughs> 지금 비가 내리는데요. <laughs> 아, 이거 불길한데. 우중투어인데 이거. 아, 힘들다 이거. <laughs>
지친 어깨를 돌아서 내려오는 달빛을 본다. 별빛 같은 네온이 깊은 밤을 깨워보지만 죽음보다 더 깊은 젊은 날은 눈을 감은 채 돌아 누웠지. 숨을 죽이며 울고 있었지. 천년 같은 하루와 내 모든 걸 빼앗아가고 한숨 속에 살다가 사라지는 나를 보았지. 나는 내가 누군지 기억조차 할 수가 없어. 나를 데려가 할 수 있다면 너의 곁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를 내려줘. 나는 내가 사는 곳에 가진 않을래. 돌아오는 길은 너무 멀지만 더 이상은 날 버리고 살 순 없어. 떠나자 지중해로. 잠든 너의 꿈을 모두 깨워봐. 나와 함께 가는 거야. 늦지는 않았어. 가보자 지중해로. 늦었으면 어때, 내 손을 잡아봐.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.
말을 별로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좀 제일 재밌습니다, 이 코너. 이제 광덕계곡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예, 광덕계곡 넘어서 백운계곡 넘어서 집으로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거의 10시간 넘게 투어를 진행했고요. 그래도 아직도 재밌습니다. <laughs> 원래 고수들은 많이 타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저는 하수라서인지 아직도 재밌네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외모고수님과 또 우리 포천 형님들하고 같이 즐거운 여행이 되었습니다. 여러 명이서 라이딩 할 때는 말을 잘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앞뒤나 이런 것들을 신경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을 하다 보면 집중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좋은 영상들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역광이죠? <laughs> 예. <laughs> 형님 다음에 봬요. 예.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. <laughs>